경찰조사 변호사 선임 후 대응 전략 조정 방법은 변호사 선임 후에는 사건의 진행 상황과 새로운 증거, 수사기관의 태도 변화를 면밀히 검토해 전략을 유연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초기 대응에서 파악하지 못했던 사실관계나 법적 쟁점이 발견될 수 있으므로 변호사는 피의자와 긴밀히 소통하며 상황 변화에 맞춰 방어 전략, 진술 방향, 증거 제출 계획 등을 재설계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질문이나 불리한 증거가 등장하면 신속한 전략 수정이 필수이며 필요시 추가 증거 확보와 증인 조사도 병행합니다. 또한 피의자의 의견과 심리 상태를 고려해 상담을 반복하며 최종 기소 가능성과 선처 방안도 함께 모색합니다. 변호사의 전문성과 경험을 바탕으로 체계적이고 탄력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사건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전략 조정 과정에서 법률적 조력과 피의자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